안녕하세요. 저는 8살 요시야예요. 지난 시간을 정리해드릴게요. 아시리아는 아주 강한 나라였지만 제가 왕이 됐을 때는 힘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이집트와 바벨론에서 반란을 일으켰지만 아시리아는 반란을 진압할 힘이 없었어요. 그때 유다에서는 각각 아시리아와 이집트를 의지하자고 사람들이 서로 싸웠어요. 여러분들이 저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하! 지난 12년간 정말 잘 견디셨습니다. 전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아시리아의 흔적들을 지우신 일은 정말 잘하신 겁니다.
이제 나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지방 호족들이 만만치 않았지만 저는 앞으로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잘못된 관행을 개혁하는 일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아시리아도 이집트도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동감입니다. 유다 지역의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는 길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일수록 더 본질에 집중해야겠죠.
전하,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솔로몬 성전이 건립된 지 300년이 넘었습니다.
전하, 성전 곳곳이 낡아 있고 성전 기물들이 많이 녹슬었습니다.
알겠소. 그럼 서기관 사반이 이 일을 책임지고 감당하시오.
네, 폐하. 지금 당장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전하, 앞으로 지방 세력의 반대가 더 거세게 이어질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뭘 해야 할까요?
전하의 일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모으셔야 합니다.
사람들이요. 예루살렘에 차고 넘치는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을 소집하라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그렇지만 곳곳마다 난립해 있는 산당들은 성전이 아니라 경제와 정치의 거점일 뿐 결코 그것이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산당을 유지하는 것은 아시리아의 종교를 묵인하면서 자기들의 권력을 지키려는 수작입니다. 이 한 줌도 안 되는 권력자들과 거기에 빌붙는 종교인들 때문에 유다가 망국의 길을 걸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뜻 있는 사람들을 모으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을 모아야겠군요.
전하! 전하! 성전을 고치는 중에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읽었는데 모세가 기록한 바로 그 율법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서 발견되다니.
전하, 하나님께서도 전하의 계획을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토라를 어떻게 하면 좋겠소?
백성들 앞에서 낭독하게 하소서. 속히 백성들이 율법을 듣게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서기관 사반이 낭독하면 될 것 아니오?
전하, 서기관 기록하는 자이옵니다. 낭독은 제가 감히.
전하, 이 일에 적합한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훌다 선지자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경건한 사람이 낭독할 때 이 율법의 권위가 더할 것입니다. 훌다 선지자가 낭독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속히 들라 하라.
알겠사옵니다. 전하, 속히 그리하겠습니다. 전하, 성전 예복 담당 관원 샬롬의 부인 훌다 선지자이옵니다.
그대가 훌다 선지자라고 하셨소?
그러하옵니다, 전하.
오늘 성전에서 이 율법 두루마리가 발견됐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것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전하, 전하의 선친이셨던 히스기야 왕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와 뜻을 같이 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타락한 이스라엘을 마른 상수리 나무라고 책망했습니다. 이사야 1장 30절에 나오기를
잠깐만요. 죄송한데 상수리나무가 뭐지?
상수리 나무는 영어로 오크라고 해서 참나무를 말합니다.
알겠소. 말을 끊어서 미안하오. 계속하시오.
이사야 선지자는 패역한 이스라엘을 마른 상수리 나무라고 책망했지만 돌감나무 같은 이스라엘을 참감람나무라고 만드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잠깐만요. 진짜 미안한데 감람나무는 뭐예요?
올리브 나무입니다.
아, 뭐가 이렇게 어려워. 대제사장, 당신은 알겠소?
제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명색이 대제사장인데요.
그럼 종려나무는 들어봤소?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요한이 먹었다는 석청은 또 뭐요?
그건 메뚜기가 먹던 그...
전하, 종려나무는 대추야자나무를 말하고 석청은 벌꿀을 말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파단행은?
아몬드입니다.
유향나무 열매는?
피스타치오입니다.
침향은?
알로에입니다.
쉽잖아요. 이렇게 성경을 좀 바꾸면 안 돼? 나는 성경 볼 때마다 어려워서 그냥 넘어가. 조선시대 때 쓰는 말을 그대로 쓰니까 성경을 안 읽잖아, 안 읽어.
다음에 번역할 때 꼭 반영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번역은 반역이요. 너무 어려워서 미치겠네 그냥. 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나도 모르겠는데 주일학교 애들이 어떻게 아냐고요. 찬송가 좀 어떻게 좀 해봐요. 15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입에서 안 붙어?
명심하겠습니다. 훌다 선지자님 계속하시오.
전하, 이 민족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도 심판을 받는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왜 심판을 받는지 백성들에게 알리셔야 합니다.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이사야 선지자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안타깝지만 얼마 전 스바냐 선지자 때도 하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그렇지만 유다 사람들의 죄는 이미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심판을 받습니까? 이 나라는 어떻게 심판을 받습니까?
전하께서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전하 이후에 심판이 있을 겁니다.
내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건데 심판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임하게 됩니까?
그건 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여기까지만 알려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에 대해서는 누구에게 들을 수 있겠소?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와 엘고스 사람 나훔입니다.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라.
예레미야야,
네, 하나님 말씀만 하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내가 유다 백성들을 심판할 것이다. 내가 끓는 가마솥을 북쪽에서 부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즉시 가서 유다 땅이 황무지가 되고 성읍들이 훼파될 것이며 내 백성들이 잡혀갈 것이라고 전해라.
하나님, 왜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심판하십니까?
너는 지금 예루살렘에 가서 내 말을 전해라. 내가 왜 심판을 예비하는지 유다 백성에게 알려라.
하나님, 혹시 계획을 변경하시면 안 됩니까?
요시야 왕이여, 지금 산당을 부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고나 있습니까? 그렇게 행하시는 자신감의 근거가 무엇이요? 그러다가 왕께서도 암몬 왕처럼 칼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것을 모르시옵니까?
이보시오 대신 말을 가려서 하시오.
가려서 해요. 산당을 없애는 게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모르시오. 호족들의 발목을 자르려다가 나라의 허리가 잘릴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말끝마다 외치는 그 백성, 그 백성은 지금 곳곳에서 굶어 죽어가는 백성입니까? 당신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허상을 백성이라고 하는 건 아닙니까?
아시리아가 쳐들어오면 이런 현실을 그리워하게 된다는 것도 모르십니까?
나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아시리아를 멸망시킨다고 예언했습니다.
아시리아가 멸망한다고요?
바벨론이 또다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메디아도 반란에 합세했습니다. 아시리아에게는 더 이상 반란을 진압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에게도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럼 이집트에 사신을 보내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이보시오 대신 말을 가려서 하시오. 10년 전에 당신네들이 이집트를 의지하자는 므나헴을 처형하지 않았소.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때는 아시리아, 지금은 이집트를 의지하는 것이 지혜 아니겠소? 아시리아가 반란 때문에 우리 유다를 신경 쓸 겨를이 없다면 아마 이집트에서 조공을 받으러 오겠군요.
엘리, 내 듣자 하니 그대는 참말을 쉽게 합니다. 그대가 한 지파의 수장으로서 그런 생각을 한다면 백성들의 현실이 어떨지 보지 않아도 알겠소.
모두들 정신 차리십시오. 신앙은 신앙이고 현실은 현실입니다. 우리가 지내는 제사는 일주일에 단 하루뿐입니다. 6일 동안 먹고 사는 게 현실이에요. 당신도 봤잖소. 안식일에 성전에서 제사를 지낸다고 먹고 사는 게 달라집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정체성에 달린 문제입니다.
그만들 하시오. 그만! 어서 아나돗 선지자 예레미야를 들라 하시오.
예레미야 선지자께서는 들어오시오.
전하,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입니다.
지금 나라가 혼란스럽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께 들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심판하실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유다는 망하지 않는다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작정한 심판은 취소되지 않을 것입니다.
회개해도 용서해 주시지 않을까요?
이미 하나님은 심판을 작정하셨습니다.
모세의 율법대로 안식일마다 절기마다 정확하게 우리는 율법을 지키고 있지 않소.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산당에서 목숨과도 같은 안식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걸 분노하고 계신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말을 거짓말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니, 예루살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면 뭐가 성전이란 말이오?
하나님이 분노하신 것은 안식일마다 절기마다 율법은 행하면서 일상에서는 이방인 고아 과부를 압제하고 착취하고 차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는 행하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고 무고한 사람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죽이기까지 하면서 성전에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선지자, 그러면 우리를 심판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바로 바벨론일 것입니다. 유다는 70년 동안 포로로 잡혀갈 것입니다.
70년이나.